여성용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울 바지를 준비를 해요. 근데 여성용이 무려 사만 원이 내려가는 거죠.
<laughs> 예.
그래서 오만 삼천 원대로 고객님들이 쇼핑하실 수 있습니다. 지퍼 후크 다 있고 포켓 다 있는 바지예요. 이거 울이라는 소재감이고요. 아, 울 소재는 그레이 컬러로 보여드릴까요? 그럼 잘 보이실 것 같아요.
음.
이렇게.
뭐 화면으로 볼 때에도 뭐 예 촉감이 느껴지네요.
그냥 우리 고객님 잘 아시는 그냥 모지개 바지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.
예.
그 고급스러운, 그러니까 약간 캐시미어 코트의 결 같은 느낌으로 그렇게 잘 입으실 수 있는, 자, 그레이 컬러도 지금 보고 계시고요.
예.
오늘 아예 다 포함해서 네이비까지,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는 거죠.
예.
이렇게 세 벌을 다 받아가시는 거예요.
그러니까요.
근데 오늘 사만 원이 가격이 인하된 최초의 시간이면서 마지막 생방송이라서 더 이상의 생방송의 기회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.
음.
지금 저는 이 중에서 네이비 컬러를 골라 입어봤는데 여성용도 역시나 굉장히 따뜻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일단 겉에서 딱 보셨을 때 일단 그 소재감 자체가 겨울에 딱 고급스러운 소재감이라서 일단 좋았고요.
그렇죠.
바지가 이렇게 너무 타이트하지 않고 살짝씩의 여유감이 있어서 굉장히 오히려 다리가 좀 편하네요.
음.
그리고 이 페리젠슨 바지들은 미디 길이가 좀 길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데는 굉장히 충분히 안정적이지만 이렇게 그냥 딱 보시면 배바지 같지 않잖아요.
음 그러니까요.
그래서 그런 신기한 패턴들을 갖고 있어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뒤쪽에는요, 여성용은 아예 옆쪽만 있는 게 아니라 전체 밴드가 있어요. 그래서 아예 뒤쪽이 모두 다 밴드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앞에서는 깨끗하게 울팬츠의 고급스러움이 있지만 뒤쪽에서 편안함을 드리기 때문에 저처럼 이렇게 뒤를 딱 가려 입으시잖아요.
음. 예. 예예.
그러면 그냥 편안한데 너무 예쁜 바지인 거예요.
음 그러니까요.
네네.
정말 이게 미디 라인도 너무나 괜찮고 이 떨어지는 그 바지의 어떤 그 통이라고 해야 될까요?
네. 네네.
그 폭 자체도 너무 과하지 않기 때문에 입었을 때 다리가 좀 길어 보이는 스타일로 연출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정말로요. 그래서 저도 너무 요즘에 잘 입는 바지고요.
예. 예예.
이게 소재가 좋아서 그런가 위쪽에 니트 같은 거 입거나 그러니까 겨울 아우터들, 겨울 상의들 입었을 때 고급스럽게 잘 어우러져서 그냥 일반적으로 막 광택 나는 그런 저는 정장 바지보다 이게 더 좋더라고요.
예. 음. 음.